예, 안녕하세요. 자, 면접 보러 오셨죠? 예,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. 앉으시죠. 일을 하신다면 어떤 종목을 주로 하고 싶으세요? 뭐 예를 들어 상가는 뭐 상가, 뭐 주택, 토지가 있는데 어떤 분야가 또 관심이 좀 많으세요? 자, 이제 이 부분에 대한 답변할 때는요, 되게 명확해야 돼요. 그러면 앞으로 내가 그 일만 하게 되기 때문에 이 사무실이 보통 여러분 이제 면접하러 가기 전에 이미 뭐 토지만을 주 전문으로 하는 곳이다 그러면, 아, 전 토지가 주 관심사입니다. 상가만을 전문으로 하는 어떤 사무실이면 저 상가하겠다 이렇게 명확하게 얘기 안 해주고, 우리는 상가를 주로 다루는 데인데 공장 창고하고 싶다 그러면 아, 일단 고용에서 탈락이에요. 그러니까 그 사무실이 주로 뭐를 하는지에 대해서 미리 좀 알고 가야 돼요, 팁은. 근데 보통 여러분이 아파트 단지 내거나 단지 내 상가거나 아니면 상업지역 같은 지역 내에 있는 어떤 중개법인이거나 이러면 그쪽에서는 이제 그 대상물이 대부분 딱 한정이 돼 있어요. 상가, 뭐 주택, 뭐 아파트, 빌라, 오피스텔, 뭐 요런 게 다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일단 처음 하는 초보자면 저는 뭐 관심이 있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상가인데 아직까지 그쪽 분야에 뭐 실력이 좀 안 된다 싶으면 명확하게 얘기하셔야 돼요. 상가도 중개를 하고 싶은데 지금 현재 전 처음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전 처음 하기 때문에 좀 일단 아파트라든지 뭐 다가구나 다세대 뭐 이런 주택 위주거나 오피스텔 먼저 하고 싶다라고 얘기하시고, 그거 하면서 상가 관련된 걸 좀 하고 싶다라고 넌지시 얘기를 안 해주면 상가 계약서 쓸 때 가르쳐 주질 않아요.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하고 싶은 거 얘기해 주시고, 내 난 초보자다 그러면 처음부터 상가를 하기는 쉽지 않아. 상가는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돼요. 토지나 창고는. 근데 뭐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계약서 쓰는 거고 보여주는 브리핑을 한번 따라가시면 맨날 똑같은 게 반복이 돼요. 아파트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이제 우리 소장님이 어떤 브리핑을 할 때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만 좀 배워서 하면 금방 할 수 있는 게 아파트, 오피스텔, 뭐 일반적 주택인데, 상가를 좀 나 하고 싶다. 그러면 상가를 하고 싶은데 아직까지 실력이 제대로 안 될 것 같다라고 얘기 정확하게 안 해주시면, 경력이 있었던 분이면은 저 그냥 예전에 상가 쪽 관련된 일을 좀 했고 중개 관련된 일을 했으니까 전 상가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명확하게 하면 이쪽에서 TO가 상가 쪽이 필요했으면 바로 이제 고용이 되는데, 이미 상가는 꽉 차 있는데 주택이라든지 아파트가 좀 현재 TO가 필요한 지역인 거야. 그러면 그때는 상황 봐서 좀 상가를 하고 싶긴 한데 일단은 무슨 일이든 맡겨주시면 일을 하면서 같이 뭐 두 개, 세 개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우리 이제 고용주 입장에서는 아, 저 사람의 의지가 그래도 뭐 하나만 하겠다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 할 자신 있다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웬만하면 선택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의지가 없이 아, 저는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요 뭐 이렇게 하면 사람 되게 없어 보여요. 그냥 뭐 전 주택도 해본 적도 없고 뭐 이렇게 자신 없게 보이면 고용주 입장에서는 어제 면접을 본 사람하고 비교가 돼버리는 거야. 그럼 이 사람 안 찍게 돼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취업을 하거나 면접을 볼 때 저 사람이 의지가 있는지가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럼 상가 한번 맡아보실래요? 그러면 아, 예, 상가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하고 아, 전 상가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. 뭐 그렇게 하면 일단 맡기기가 싫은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아직까지 정확하게 제가 이 분야를 다 배운 게 아니라서 배우겠습니다. 배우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라는 의지만 보여주시면 면접을 일단 통과하는 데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.
공인중개사 합격 메가랜드.
강사력이 합격이다. 메가스터디가 만든.
메가랜드.